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마임 천재 백수왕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주 즐겁고 재미있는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마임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미스터 빈의 마임 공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미스터 빈은 영화로도 되게 유명한 영화 배우인데요. 되게 마임도 엄청 잘하고 되게 즐거운 마임을 하는 걸로 되게 유명합니다. 여러분도 오랜만에 젊은 미스터 빈의 영상을 보시면서 또 마임의 매력에 흠뻑 빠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인 만큼 빨리 제가 미스터 빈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자, 이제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소를 하는 미스터 빈의 모습입니다. 갑자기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죠? 무엇을 발견하고 <laughs> 와, 진짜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조명이 만들어지면서 이 무대가 형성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저 표정과 저 제스처는 와. <laughs> 위를 한번 지켜보면서 아. <laughs> 유머 하나 놓치지 않는 그런 미스터 빈의 모습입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옆에 진짜 라이브 악기가 연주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아이. 아, 되게 젊은 모습인 것 같아요. 지금 영상에서는.
<laughs> 저렇게까지 진짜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을지 정말 놀라울 영상입니다, 진짜. <laughs> 와, 저거 어떻게 다 맞추지? <laughs> 아이. <laughs> 저 능청스러운 연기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 발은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죠. 찾으면서 손으로 누르면서. <laughs> 혼들림 연주하는 미스터빈의 모습입니다. <laughs> 아무데나 쳐도 소리가 다 들리죠. <laughs> 갑자기 난데없는 고양이가. <laughs> 저 시선 하나하나로 <laughs> 저렇게 표현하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하는 미스터빈의 모습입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자, 이렇게 미스터빈의 마임 공연 영상을 함께 보았습니다. 진짜 즐겁고 재미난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즐겁고 재미나는 마임 영상을 제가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안녕.